2023년 5월 8일 월요일. 오늘 토끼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몸의 컨디션이 최상의 상태이네요. 이런 날을 평범히 보낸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수다를 떤다든지 비즈니스 영업 등 무엇을 해도 기분 좋은 결과가 예상되네요. 1999년생. 나만의 사색에 빠져봐도 무난한 하루이군요. 그동안 지치고 힘든 날들을 보냈다면 오늘은 당신을 위한 날로 정해놓고 친구와의 만남을 갖거나 잠시 휴식 시간을 가져보세요. 1987년생. 일상의 탈출을 꿈꾸시나요? 평범함을 거부하고 싶더라도 참아주세요. 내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히 움직일 때 비로소 인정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1975년생. 중요한 결정을 할 일이 있다면 잠시 미루고 관망하세요. 급히 서두르면 오히려 손해가 크겠네요. 사랑하는 사람과도 대화가 순조롭게 이루어지지 않으니 답답한 심경이군요. 1963년생. 재고 따지는 일들이 이제는 식상하고 경쟁하는 사회에 지친 당신에게 마음의 평안함을 찾아주는 하루가 될 거예요. 나중을 위한 재충전이 필요하니 충분하게 휴식을 취하세요. 이렇게 오늘 토끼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